귀한 그대 꽃길만 걸어요. 꽃길부동산 대표 송희정입니다. 익산시의 대표적인 관광지 중 하나로 꼽히는 금마 서동공원과 농촌 테마공원 사이에 전원주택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시나요? 금마 저수지와 용화산을 끼고 있어서 더욱 그 아름다운 경관을 감상할 수 있는 곳이기도 한데요. 가장 안쪽, 가장 좋은 위치에 야외 수영장까지 마련된 갖은 것 많은 전원주택이 있어 소개하려고 합니다. 익산의 대표적 전원주택단지로 주택의 내부는 어떠한지, 토지의 경계는 어디까지인지 하나씩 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 시작합니다. 전북특별자치도 익산시 금마면 동고도리에 위치한 현 매물은요, 보시는 바와 같이 이 층에 넓은 평형을 자랑하는 전원주택입니다. 이천이십 년 오월 사용 승인이 난 주택으로 이제 막 사 년이 된 신축의 전원주택입니다. 주택의 왼편에 위치한 야외 수영장, 그리고 거실과 바로 연결이 되는 썬룸 등 보여드릴 것이 많은 주택입니다. 먼저 새가 땅 위를 내려다보는 직부감으로 주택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눈에 들어오는 것이 태양광이죠. 넓은 면적일수록 전기세는 무서운 부분이니까 꼭 필요한 옵션이라고 생각됩니다. 화면상 오른쪽으로 보이는 야외 수영장의 모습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왼쪽의 지붕은요, 각종 연장을 보관하는 창고로 쓰이고 있고요. 오른쪽 사각형의 판넬 지붕은 이 층의 주방 겸 휴식 공간으로 보였습니다. 그리고 맨 앞쪽으로 보이는 부분이 썬룸입니다. 널찍한 주방과 디딤돌 판석으로 꾸민 정원의 모습입니다. 외관만큼이나 화려한 주택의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동 중문이 시공된 현관의 모습입니다.
내부에서 바라본 중문의 모습이고요. 현관 쪽으로 구조 살펴보자면 작은 방이 마주보고 세 개가 모여 있고요. 중문, 화장실, 그리고 주방으로 이어집니다. 활용정점, 이 집의 메인 거실의 모습입니다. 높은 층고와 시원하게 열린 view가 인상적인 모습으로 현 주택의 포인트는 전등인 듯 싶습니다. 각각의 방마다 그 주제에 걸맞는 등을 설치해서요, 내부의 분위기를 한층 밝게 만들어주고 있었습니다. 시스템 에어컨 확인할 수 있고요. 주방과 거실의 중간 위치에 자리한 벽난로의 모습입니다. 다시 한번 전체적인 거실의 모습 확인하고 있습니다. 거실 뒤쪽에 위치한 주방의 모습입니다. 아까 잠깐 지나갔었죠? 역시나 별들이 무리지어 있는 듯한 식탁 등이 눈에 띕니다. 십일자 형태의 싱크대고요. 앞쪽에 아일랜드는 식탁을 겸하고 있습니다. 맞은편에 검은 문을 열고 나가봅니다. 다용도실로 세탁기와 보일러가 자리하고 있고요. 귀뚜라미 가스보일러로 이십 년 건축 당시 시공한 제품으로 보입니다. 다용도실에서도 외부로 나가는 문이 있었는데요. 주택의 외관에서 각종 연장을 보관했던 공간, 아까 우리가 지붕으로 확인했었잖아요. 그 지붕 아래의 모습이 지금 보여지는 이런 모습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맞은편에는 전원주택이라면 꼭 필요한 창고입니다. 창고에서 실내로 이어지는 동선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일 층의 공용 욕실입니다. 대리석으로 깔끔히 시공된 욕실은 샤워 부스와 세면대를 분리해서요, 건식 형태로 사용하고 계셨는데요. 좌는 화자 샤워실, 우 화장실이었습니다. 중문 옆으로 마련된 일 층의 작은 방입니다. 높은 층고로 덩달아서 키높이 붙박이장의 모습입니다. 육각의 등과 파노라마 view를 즐길 수 있는 모서리 창호가 인상적인 아이의 방이겠습니다. 바로 옆으로 자리한 또 다른 작은 방의 모습이네, 모습인데요. 큰 아이의 방이 아니었을까 생각해 봅니다. 집중력을 위한 노란빛의 조명과 공부방 느낌이 물씬 풍기는 게 말이죠. 세 번째 작은 방의 모습입니다.
핑크핑크한 공주님의 방 같은데요. 아마 다른 용도로 이용하시다가 아이의 방으로 꾸며주신 것 같, 같았습니다. 방 안쪽에 있는 문을 열면 야외 수영장으로 바로 연결이 됩니다. 아이들의 잦은 출입으로 인해서 그 냉기 유출을 막고 아이들의 노는 모습을 지켜볼 수 있게 유리로 시공한 모습입니다. 지금까지 일 층의 방과 화장실 그리고 거실을 확인하셨다면 지금까지 없었던 새로운 부부의 방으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이 층 전체를 부부를 위한 공간으로 꾸미셨는데요. 철제 시공하고 나무 마감한 계단을 올라 이 층으로 향해 봅니다. 역시나 계단 등도 예사롭지 않죠. 문을 열자마자 보여지는 모서리 창입니다. 파노라마 view 잠시 감상하시죠. 부부 침실입니다. 크기에 압도당하는 느낌, 아마 영상에서도 느껴지실 거라고 믿습니다. 침대에서 바라본 티비 쪽 그리고 창문 쪽의 모습이고요. 아마 눈이 저절로 좋아질 것 같아요. 저쪽 멀리 있는 티비를 시청하려면 말이죠. 간접등으로 포인트를 준 대형 전신 거울, 부부 침실의 전체적인 모습 다시 한번 확인해 봅니다. 부부 욕실입니다. 역시나 건식을 기본으로 해서요. 샤워 부스와 화장실을 분리했고요. 샤워 부스 옆으로 난 문을 나가면 보시는 바와 같이 황토 사우나실입니다. 사우나를 마치고 바로 욕실로 향할 수 있게 동선을 아주 짧게 만들어 놓은 주택으로 몇 가지 수리할 부분이 보여지기는 하였으니 이거는 현장으로 통해서 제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침실 옆으로 자리한 부부 취미 공간입니다. 다시 밖으로 나와 주택 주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외 수영장과 사우나, 이 층을 전체 부부 침실로 화-, 사용하는 획기적인 전원주택인 현 주택의 토지 경계 확인해 볼게요. 빨간색으로 표시된 부분이 현 주택의 대략적인 경계입니다. 대지면적 육백구십 제곱 이백구 평, 연면적 백구십육 점 이구 제곱 오십구 점 삼 평입니다. 일 층 백삼십일 점 이오 제곱으로 삼십구 점 칠 평이고요. 이 층이 육십오 점 공사 제곱 십구 점 육 평입니다. 그러니까 십구 점 육 평을 오롯이 부부를 위한 공간으로만 꾸몄다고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어, 지금 빨간색 토지 경계를 보시면 주택이 남의 토지를 침범한 것 아니야 라는 의심이 생길 수 있는데요. 지금 표시되는 녹색 점선은 구거로 국유지에 해당합니다. 또한 주황색 점선으로 표시된 도로인데요. 매도인을 포함하여 총 다섯 분이 공동 지분으로 갖고 계셨어요. 매매 시에 도로 지분을 포함한 가격임을 알려드립니다. 이렇듯 갖출 것 다 갖추면서도 익산시 대표적 과-, 어, 관광지 금마 서동공원과 용화산을 끼고 아름다운 경관을 감상할 수 있는 현 주택에 대한 매물 정보입니다. 전북특별자치도 익산시 금마면 동고도리에 위치한 현 매물은요. 대지면적 육백구십 제곱 이백구 평, 연면적 백구십육 점 이구 제곱 오십구 점 삼 평으로 일 층 삼십구 점 칠 평, 이 층 십구 점 육 평입니다. 지역은 농림지역 가축사육 제한구역입니다. 이 층 단독주택이며 거실 기준 방향은 동쪽으로 살짝 치우친 남향입니다. 전체 방 네 개, 화장실 두 개로 구성되어 있고요. 가스 보일러를 사용 중이시며 태양광 설치로 전기세 절감 효과를 보고 계십니다. 주차 가능 대수는 공적 장부상 두 대이나 영상으로 확인하신 바와 같이 여러 대를 주차하셔도 큰 무리가 없어 보이는 주차 공간 준비되어 있습니다. 주구조 일반 목구조 시공하셨고요. 썬룸, 야외 수영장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간혹 영상을 접하시고요. 저희 중개인과 동행하지 않고 개인적으로 방문하시는 경우가 발생합니다. 절대 일어날 수 없는 일이고요. 꼭 저희 꽃길 부동산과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가격에 궁금함은 고정 댓글을 통해 네이버 블로그에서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 꽃길 부동산은 성심을 다해 중개합니다. 먹어보지 않으면 맛을 알 수 없는 것이 음식인 것처럼 직접 발로 뛰어 매물 확인하고 고객님께 중개합니다. 믿음 주시고 발걸음해 주신 만큼 최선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긴 영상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끝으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영상을 만드는 저희 꽃길에 큰 응원이 됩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